사실요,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는데요. 유퀴즈 나가는 거.
스포티비 나우! <laughs> 코프볼 독점 중계! <laughs>
그래서 저의 코프볼 시그니처 신발이 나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이번 지난 두 달간 뭘 해왔는지에 대해서 설명한 설명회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저는 서울교대 코프볼 동아리 부회장을 맡게 된 오혜빈입니다.
와,
회장님 나오시죠?
서울교대 코프볼 동아리 회장 정소연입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올해 SKC 부회장을 맡게 된 이한민입니다.
와.
와, 빨리 해줘야 돼. 와,
저는 다음 달에 머리를 밉니다.
와, 왜죠? 사이가 뭐야?
UDT에 입사합니다. 입대합니다.
와.
뭐의 약자죠? 뭐의 약자죠?
우리 동네 특공대.
인근 동네에서 확인해주세요.
3월 6일 날에 다시 코프볼장에서 뵙겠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코프볼 유일의 군필 이승빈입니다.
유일의 군필이에요?
유일인가요?
아, 여기서.
아, 약간 논란에.
네, 여기서 군필 이승빈입니다. 그 코리안컵 저희가 성공적으로 개최해서 한국 코프볼 협회 설립까지 나아가 봅시다.
와.
코리안컵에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하고, 코리안컵이 얼마나 진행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뭘 할지에 대해서 한번 빠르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식 명칭이 뭐죠? 2025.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8월 23일부터 8월 25일까지 3일간 진행이 됐고요. 전 세계 <laughs> 각국의 코프볼 가족들을 일단 초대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그 참가를 희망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총 대만 2팀, 일본 1팀 해서 총 3팀이 지금 올 예정이고요. 지금까지 진행된 사항에 대해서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숙소가 맹그로브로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박수 주시죠. 맹그로브에 제가 2년 정도 거주하고 있는 거주민으로서 맹그로브의 기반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리고 첫 번째 장점으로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이 역에 지하철 세 노선이 지나갑니다. 2호선, 4호선, 그 다음에 아마 5호선일 거예요. 교대랑 가깝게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맹그로브를 맞습니다.
관광도 많이 할 수 있고. 맞아.
주변에 경복궁, 청계천, 그 다음에 DDP, 을지로,
DDP.
Anywhere.
Anywhere, 요한.
중심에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세계 각국의 <laughs> 코프볼 가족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영어로 가능하실까요?
Enter now. <laughs> 두 번째로 IKF 공식 심판을 저희가 공식 심판을 초청했습니다. 자, 상황은 아키코랑 리온 이 두 분이 오시게 될 거고요. 이 두 분이 오시기 때문에 심판 연수를 같이 받아서 추후에 국내 리그 심판으로서 이제 교육을 받은 분들이 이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희망편은 10팀이 다 오는 게 일단 희망편이겠죠. 대만, 자, 한국 2팀, 대만 2팀, 홍콩 2팀, 일본 1팀, 인도네시아 1팀, 마카오, 싱가포르. 이렇게 하면 딱 돼요. 이렇게 하면 10팀이에요. 그렇게 와주시길 바라겠고요.
홍콩 또는 일본은 두 팀 한 팀이랑 상관없어요.
네, 네. 사실 홍콩이든 일본이든 혹시 쪼셨나요?
와주세요, 제발.
<laughs> 한국 더 이상 AKC 저희 AKC 저희 몇 등 했죠? 11팀 중에 10등 했거든요. 조금 더 강해졌습니다. 그분 참고하시고 혹시 쪼셨다면 오지 마시고 안 쪼셨다면 와주세요.
아니, 쪼셔도 오셔야죠.
자,
쪼셔도?
쪼셨더라도 와주세요. 그렇고요. 이제 절망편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망편 대만 2팀 끝. 한국 2팀. 그래서 4판 <laughs> 네, 이 팀에서 리그죠. 그러면 3일이 남아요. 아무튼 아프리카랑 아일랜드도 연락 주셨는데 연락만 주시지 말고. 그리고 한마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시기로 한 국가는 제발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부탁드립니다.
노쇼 금지.
그리고 왜 구글 폼에 안 작성해 주세요?
진짜 너무 슬퍼.
저희 섭섭해요. 경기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3일밖에 없습니다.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최대한 수준이 비슷한 팀들끼리 최대한 많은 경기를 하자. 이게 저희의 모토가 되겠고요. 그래서 첫날에는 조추첨이 진행됩니다. 조를 일단 추첨해요. 그래서 5팀, 5팀 이렇게 나눌 겁니다. 그래서 이 5팀끼리 리그전을 할 거예요. 근데 리그전을 하면 총 20경기를 해야 된단 말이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한 경기당 10분씩 2세트 경기를 할 거예요. 근데 점수는 세트별로 매길 겁니다. 그래서 한 세트가 끝나면 이기면 2점, 비기면 1점, 지면 0점 이렇게 부여하고요. 바로 다음 세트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한 경기당 최대 4점에서 0점까지가 가능한 거예요. 경기는 5개끼리 하는데 승점은 10개를 다 줄을 세웁니다. 그래서 1등부터 5등까지는 메이저리그, 그 다음에 6등부터 10등까지는 슈퍼리그에 돌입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날은 8분씩 4세트 이렇게 경기를 진행되고요. 링크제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 양옆에 있는 팀하고만 경기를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1등은 5등, 4등을 했던 팀하고 붙게 되죠. 자연스럽게 슈퍼리그에서는 6등이 여기 자리를 차지하게 되겠죠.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경기가 돌입이 되고 나면 이제 여기 메이저리그와 슈퍼리그 안에서 순위가 결정되겠죠.
1, 2등, 3, 4등 이렇게 붙어서 순위 결정전을 해요. 메이저 리그도 하겠죠. 슈퍼리그도 1, 2, 3, 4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여기에 메이저 리그의 5등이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슈퍼리그의 1등이 한 번 더 붙게 됩니다. 근데 슈퍼리그의 1등과 메이저리그의 5등 중에 누가 더 강할 것인가? 이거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거든요. 그리고 한국 팀이
초미의 관심사.
초미의 관심사는 안 돼요? 초유의 관심사인가요? 초미는 뭐죠?
아무튼 그냥 엄청나다.
아무튼 죄송해요.
관심사거든요. <laughs> 아무튼 한국에서 하는 첫 번째 코프볼 대회입니다.
오.
이 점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
이거 좀 이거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있나요? 있나요?
네.
초미의 관심사가 있잖아요.
초미의 관심사란 말이 있어?
완전 있습니다.
네.
진짜?
아,
아, 역시
매우 다급한 관심거리.
아, 눈썹에 지금 막.
그러니까요.
자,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저희 코리아컵 준비위원회가 무엇을 했는지, 저 이현민을 필두로 하여 무엇을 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는 이 IKF 코프볼 국제연맹에게 예산을 따오기 위해 그 예산 신청 엑셀 파일을 영어도 못하는데 영어로 작성해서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그 IKF에 보낼 엑셀 파일을 저도 같이 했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코리안컵이 어떤 올림픽 정신을 담고 있는지 그 부분을 다 영어로 제가
그 부분은 지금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올림픽 정신 뭐가 있었죠? 올림픽 정신?
First of all,
First of all.
First of all.
그거는 <laughs> 비밀이에요. 근데 이게 국가의 그 기밀적인 그런 자료여서 또 뺏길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laughs> 저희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많습니다 아직.
더 있네, 더 있네.
일단 저는 뭐 제가 주로 맡아서 진행한 건 없지만 모든 것에 다 참여하였습니다. 약간
조금 애매하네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자, 왜 제가 다시 등장했냐면요. 소영이가 지금 사는 곳이 한강 이남인데요. 거기서 한강 이북인 강북수까지 와서 회의에 참여했습니다. 1시간 넘게 걸리는 거리에 와서 참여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저는 그 부분을 높게 삽니다.
저는 높게 삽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Hey everyone.
Hey everyone 좀 약간 싸가지 없는데요?
Hi everyone. <laughs> We are waiting for you guys. So please come to Korea. 와.
Oh my god.
자, 앞으로 우리 스폰서로 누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좋습니다.
네.
저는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I have a dream. 코프볼이 유명해져서 나이키와 전속 계약을 맺습니다.
진짜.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나이키에서 스타성이 있는 플레이어를 찾습니다.
저요, 이승빈.
오해빈, 오해빈.
쟤는 빡빡이에요, 곧.
그게 바로 It's me. 접니다. 그래서 저의 코프볼 시그니처 신발이 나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여기서 살짝 여러분들 뭐 코리아컵 뭐 어떻게 잘 됐으면 좋겠다 그거 예상하셨죠? 아니요, 저는 한번 야망 있는 남자입니다. 코비 대신 민1, 민2, 민3까지 나오는 신발이 나오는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근데 죄송한데 아직 웰린도 신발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이키 강남 전광판에 저의 등번호가 박히는 <laughs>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이키 전속 계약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아디다스도 괜찮습니다. 아디다스도 좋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현대차, <laughs> 현대차, 테슬라 이런 쪽에서 좀 연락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우승팀한테 자동차 한 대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좀 권위 있는, 네. 아, 그만하라고 하니까요. 네. 네.
네.
과연 정소영 뭘 원할지.
자, 다들 여러분께서 물질적인 가치를 얘기하셨는데 코프볼의 진정한 <laughs> 그러니까
아, 정치적 발언 하시나요? 당에 입당? 아니고요. 네.
진짜 중요한 게 뭘까요? 코프볼이라는 스포츠를 널리 퍼뜨리고 우리가 이런 가치를 갖고 이런 new 스포츠를 하고 있다. 국가대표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이런 저희의 그런 걸 공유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래서요. 뭔데요? 일단 너무 길고요, 앞에. 자, 그래서요.
그래서요?
유퀴즈 출연.
저도 하나 또 나가도
근데 유퀴즈 우리 4명만 딱.
나와도 돼.
일단 유키는 저는 가야 돼요.
아니 근데 유퀴즈를 넘어서 막 지미 뭐 그 유럽 쇼나 약간 그런 쇼에 출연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다.
저는 근데 제발요. <laughs> 나 꿈이야. 아니, 유럽 쇼까지 나가야 돼 우리? 난 유퀴즈면 돼. 나는 사실요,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는데요. 유퀴즈 나가는 거. 그래서 첫 번째 저의 목표가 수능 만점이었거든요. 그걸로 이제 유퀴즈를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그것만큼 어려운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포기.
혹시 수능 만점이 쉽나요? 코프볼로 유퀴즈 출연하는 게 쉽나요?
코프볼이 쉽습니다. <laughs> 여러분, 코프볼이 쉬워요. 왜냐? 수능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봐요. 하지만 코프볼 한 사람 몇 명 없습니다.
저도 참 꿈 생각났어요.
이거는 이것만 빼도 나오겠다.
자, 제 꿈은요. 넷플릭스에서 저희 다큐를 좀 찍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스폰보다 이런 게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오래 가야지. 그건 돈은 그냥 다 써버리는 거야.
<laughs> 맞는 말씀이시고요.
그러면 유튜브 솔로 지역 출연.
누가요? 누구야?
정소영.
정소영?
And 이세빈.
정소영 매기녀로 출연.
저는 그럼 나는 솔로 가고 싶습니다. 나는 솔로. 나는 솔로에 뭐 이렇게 영철 이런 느낌으로. 네. 제가 갑자기 웃통 벗고 자 코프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아니 일단 넷플릭스 얘기 좀 더 해도 될까요? 제 비전이, 자, 저희가 지금 올해 코리안컵, 내년에 AOKC, 그것도 한국에서 저희가 열고 싶죠? 거기에 그 내후년에 코프볼의 원산지라고 안 하죠. 종주국. <laughs> <laughs>
벌써 코프볼을 물건 취급하지. 이거 자체가 굉장한 문제가 있다.
코프볼의 종주국 네덜란드에서 WKC가 열립니다.
맞아요.
이 모든 과정, 저희의 꿈이 뭐죠? WKC에서 1승 당당하게.
멋있다. 넷플릭스
그 넷플릭스 두둥 했는데 갑자기 이승빈, 이현민, <laughs> 오예빈, 정소영.
그러니까 나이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치?
와,
이렇게 가면 나이키는 따라오는 거예요. 범죄를 잡아야 돼요.
좋습니다.
야, 좋다.
코프볼 이 자체를 좀 사랑해달라. 그러면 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 인사 한번 하시죠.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유기사요?
하나,
그렇게 한다고요? 그렇게 하죠?
유기?
아, 그렇게 하시죠. 자. 그러면 제가 yes!
넷플릭스도 아까 한번 가시죠, 그럼.
아, 오케이.
대표님 어떻게 하면 두둥.
두둥 이렇게 하고 넷플릭스 띄워줘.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유키스.
유키
자, 이제 넷플릭스. 하나, 둘, 셋.
두둥
두둥. 또 뭐 있어요?
즐거움의 끝이 없다.
TVN.
TVN. 자, 또 뭐 있어요?
스포츠 중계 채널 뭐 있어요?
스포티비 나우.
비나
<laughs> 코프볼 독점 중계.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승민의 멀티골 스포티비 나.
동영상 있어요? 이러면
그래서 빨리 봤다 하면 어떤 몰카를 바꿔? Plan B.
봤다 하면 저녁 먹고 왔다고 하죠.
봤다 하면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Plan B.
봤어?
안녕하십니까?
안녕, 고생했어.
안녕.
이 봤어?
네.
아, 근데 대만이 못 올 수도 있대.
네? 왜요?
월드게임이 너무 그러니까 월드게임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월드게임 나가는 멤버들이 되게 많잖아.
네. 그럼 걔네들 빼고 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English 교수님도 못 오시고.
요즘은 그렇고.
그게 좀 비상해. 이게 조금 살짝 지금 우리끼리 좀 조짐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 일본이 대만 안 오면 홀딩 하겠다고 해보겠다는 그런 메일이 왔을 거예요.
자기도 안
그래서 지금 다시 태초마을 이름 바꾸자.
자기들 대만이
그 North Korea korfball Cup으로 평양에서 하자.
할 수 있는 팀 더 해보죠. 그러면 English 교수님한테 못 오시면 왓츠앱 연락처 좀 더 달라고 그 대신 얘기해보고.
그렇게 해보자.
일단은 참가팀이 다시 두 팀인 걸로. 한국에 일본.
근데 벌써 막상막하긴 해. 좋다. 난 너 자세가 좋다. 지금 절망 안 하고 더 해볼 수 있는 걸 찾잖아. 이런 게 난 배울 점이야. 높게 사.
진짜 높게 사.
진짜 높게 사.
진짜 높게 사.
저기 높게 사.
진짜. 왜냐면 다
대만 볼 거예요? 우리가 따라잡을 건데 이제?
와, 좋다.
좋다.
그래도 높게사.
진짜 높게사.
진짜.
진짜 높게사.
나였으면 그냥 다시 나갈 것 같아.
나였으면 지금 울었어. 나였으면 울었어.
아, 그건 낮게사. 너 좀 <laughs> 울음 많은 스타일?
나였으면 나였으면 높게사.
그래? 성이 너 T야?
T야. 아, 뭐야?
아, 처음부터 잘못됐다.
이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하면 됐다. T인지 몰랐네.
그러니까. 왜냐면 대만이 와.
아, 뭐야!
지금 우리는 T였어.
약간 좀 저.
T였어. 아, 이게 잘못이다. 아, 대박, 진짜 높게 사.
높게 사.
그러면 대만 말고 딴 팀도 부르죠. 여기 높게 사.
좋다, 좋다, 좋다. 대만도 오고 일본도 온대.
그리고 우리는 문서 작업만 하면 돼.
아, 뭐예요?
지금 그 장비랑 contract 했어. 장비 예산.
맞아, 다 예산도 다 짜놨어.
아.
꽤 맞는 걸 했어.